사무엘상 18장과 19장은 다윗과 사울의 각각의 면모를 우리에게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먼저 다윗은 어땠는지 18장을 보면 잘 드러나는데요. 18장에서는 다윗에 대해서 말하기를 그가 가는 곳마다 또 하는 모든 일에 있어서 지혜롭게 행하였다라는 사실을 강조합니다. 18장 5절을 보면 다윗은 사울이 보내는 곳마다 가서 지혜롭게 행하매, 그리고 14절에 다윗이 그의 모든 일을 지혜롭게 행하니라. 15절에 사울은 다윗이 크게 지혜롭게 행함을 보고 그를 두려워하였으나, 그리고 30절에 다윗이 사울의 모든 신하보다 더 지혜롭게 행하매. 지혜롭게 행하였다라는 것은 하나님을 찾고 또 하나님이 하시는 일들을 깊이 생각하여 깨달은 대로 행하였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나 사울은 어떻습니까? 사울은 오로지 다윗을 죽이려는 데만 안달이 나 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뜻을 찾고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시는 일을 깊이 숙고하는 그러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사울은 하나님을 찾기보다는 그저 다윗이 많은 사랑을 받고 있고 온 백성들이 그를 따르고 있기 때문에 그저 다윗을 죽이려는 데만 안달이 나서 이 다윗을 죽이려는 수많은 시도와 계획만을 계속해서 세우고 있었습니다. 19장을 보면 사울이 다윗을 죽이려고 네 차례나 살해를 계획하고 시도합니다. 1절부터 7절까지가 첫 번째 시도인데요. 1절을 보면 사울이 그의 아들 요나단과 그의 신하에게 다윗을 죽이라 말하였더니 사울의 아들 요나단이 다윗을 심히 좋아하므로, 이 다윗을 죽이려고 요나단과 부하들에게 명령을 내리지만 결국엔 요나단의 중재로 이 계획은 무산되고 맙니다. 두 번째 살해 시도는 8절부터 10절까지인데요. 10절 말씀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사울이 단창으로 다윗을 벽에 박으려 하였으나 그는 사울의 앞을 피하고 사울의 창은 벽에 박힌지라. 다윗이 그 밤에 도피하매. 이것은 계획했다기보다는 아주 충동적으로 벌어진 일이었습니다. 다윗이 블레셋 전투에서 대승을 거두니까 거기에 질투심을 느꼈던 사울이 이성을 상실하고 충동적으로 다윗을 죽이려 하였으나 실패한 사건이었습니다.
이 사건을 계기로 다윗은 도망을 가야 하는 신세가 됩니다. 사울은 부하들을 시켜서 다윗의 집 앞에 매복하였다가 그를 죽이라고 명령합니다. 이것이 다윗을 죽이려고 하는 세 번째 시도입니다. 11절입니다. 사울이 전령들을 다윗의 집에 보내어 그를 지키다가 아침에 그를 죽이게 하려 한지라. 다윗의 아내 미갈이 다윗에게 말하여 이르되 당신이 이 밤에 당신의 생명을 구하지 아니하며 내일에는 죽임을 당하리라 하고, 또 다윗이 다윗을 죽이려고 했지만 이번에는 사울의 딸이자 다윗의 아내인 미갈의 도움으로 죽음을 면하게 되죠. 그리고 나서 다윗은 또 도망자의 신세가 되어 라마에 있는 사무엘에게 도피합니다. 사무엘에게 도피했을 때도 역시나 사울은 부하들을 몇 차례에 걸쳐서 그곳에 보내어 다윗을 죽이게 하는데 18절부터 24절까지 기록된 내용이 그것을 우리에게 잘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사울이 보낸 부하들은 보낼 때마다 하나님의 영에 사로잡혀서 예언을 하고 그리고 번번이 실패하고 돌아오게 되고, 결국에는 사울이 직접 가지만 사울조차도 하나님의 영에 사로잡혀서 다윗을 죽이려고 하는 계획은 결국 수포로 돌아가게 됩니다. 여러분, 지금 이 사울의 면모는 어떻습니까? 오로지 다윗을 죽이려고만 하는데 관심이 있습니다. 이러한 사울의 모습을 요나단은 이렇게 말을 합니다. 2절을 보면 요나단이 다윗에게 하는 말이 나오는데요. 2절 말씀입니다. 그가 다윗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 사울이 너를 죽이기를 꾀하시느니라. 이 사울이 다윗을 죽이려고 지금 꾀한다라는 얘기를 다윗에게 알려주고 있는 겁니다. 근데 이 꾀한다라고 말하는 것은 무언가를 얻기 위해 계속해서 찾는 거죠. 그러니까 사울은 다윗을 죽이려고 무언가를 계속 찾습니다. 다윗을 죽일 계획을, 방법을, 여러 가지를 생각을 짜내서 찾고 있지만 번번이 실패로 돌아가지요. 그런데 이 단어는 무언가를 꾀한다라고 한 단어는 어떤 계획이나 어떤 방법을 찾는 것도 이 단어를 쓸 수 있지만 이 꾀한다라는 단어의 원어를 보면 또 다른 뜻이 있습니다. 하나님께 기도하고 찾고 구한다 할 때도 이 단어를 사용합니다. 그러니까 사울은 사실 왕으로서 하나님의 뜻을 찾고 하나님의 방도를 구해야 하는 직책에 있었습니다. 그가 자신의 미래가 불안정할 때에, 자기의 자리가 위태로울 때 더더욱 하나님을 붙들고 하나님 앞에 서야 했습니다.
더욱이나 지금 사울은 하나님께 범죄하여서 하나님의 버림을 받은 처지에 놓여 있었죠. 그렇다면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구해야 하는 그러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는 하나님을 찾지 않고 다윗을 죽일 인간적인 방법들만 찾고 있었던 것입니다. 지금 사울이 찾아야 될 것은 하나님의 뜻이죠. 여러분, 혹시 우리는 우리의 미래가 불안정하고 두려울 때에 무엇을 찾고 있습니까? 더욱 하나님의 뜻을 찾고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에 호소하는 그런 것을 찾고 있습니까? 아니면 우리의 인간적인 방법을 찾고 세상적인 지혜만을 찾고 있지는 않습니까? 여기서 다윗과 사울은 아주 근본적인 차이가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지혜를 갖고 하나님을 찾았고 사울은 하나님이 아닌 자신의 인간적인 방법들, 불의한 방법들을 계속해서 찾고 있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금광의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 인간적인 방법으로 자기의 미래에 대한 그 두려움을 해소하려고 했던 사울의 길이 아닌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이 하시는 일들을 깊이 생각하고 깨달을 수 있는 그러한 지혜로 행하는 다윗의 길로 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말씀을 생각하며 묵상으로 기도하겠습니다.